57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에서 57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사순절의 한복판에서 예수님의 고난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극심한 십자가의 고난을 지나시게 될 때에 그 고난 가운데에서는 가장 가까운 사람, 그것도 가장 아끼는 제자로부터의 배신, 이러한 고통도 예수님께서 당하셨죠. 믿었던 사람, 의지했던 사람으로부터의 배신은 참 우리 마음을 마음 힘들게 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마음에 쓴 마음이 올라오게 되죠. 믿었었는데 뒤에서 이렇게 말하는구나. 믿었었는데 뒤에서 이렇게 배신하는구나 싶으면 가슴이 먹먹해지고 마음이 새까매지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고통 가운데 하나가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로부터의 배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오늘 보게 되는 누가복음 22장 54절에서 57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였던 이 베드로가 있었는데, 베드로는 그렇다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게 되었는가 하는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였으며 호기롭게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고 말했던 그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예수님을 극명하게 부인하는 자리로 나오게 됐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의 배신은 비단 베드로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에게도 이루어나지고 있는 우리들의 이야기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멀찍이 걸어가다라고 하는 표현을 들어본 적 있습니까? 요즘 드라마의 폭삭 속았수다? 이 드라마 혹시 보십니까? 우리 임권사님은 보는 것 같은 다른 분들은 반응이 없네요.
저도 월요일날 쉬다가 딱 한 번, 한 편을 봤는데, 얼마나 눈물이 나든지. 우리 그 모습을 보면서 제 안에 깊이 남아있는 건 이 7, 80년대에 살아가시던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그렇게 서로 깊은 정원이 있으면서도 표현이 그렇게 참 서툴렀던 모습을 얼마나 그렇게 잘 표현해 주는지. 그런데 그 속에 있는 이 깊은 이 사랑을, 가족의 사랑, 또 이 사랑을 얼마나 잘 표현했는지 그 표현 한마디 한마디에 참 너무 많이 눈물이 났습니다. 그 중에 어떤 한 부부가 또 기억에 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부부는 특히나 더 서툴렀던 부부였던 것 같아요. 어려서 나이 많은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돈을 보고 나이 많은 아저씨에게 시집을 갔던 이 부부의 이 이야기, 여전히 서툴러서 힘들어하던 이 부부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그러다 보면 저희 부모님도 생각이 나면서 늘 어디를 갈 때면, 요즘은 산책을 하거나 하시면 팔짱을 끼거나 손을 잡거나 하고 가는 부부들이 참 예쁘게 많이 보이지만, 저희 부모님은 항상 어디를 가면 아버님은 저 멀찍이 한두 발짝 앞서서 가시고 어머니는 늘 뒤따라갔던 이런 모습이 생각이 듭니다. 근데 딱 여기에 멀찍이 따라가다라고 하는 이 베드로의 장면이 그렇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누가복음 이 54절에 보니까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으로 들어갈 때에 베드로가 멀찍이 갔다고 표현되어 있지요. 멀찍이 따라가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제 마음 안에 묵직한 이 경고가 울려납니다. 신앙은 멀찍이 따라가면 안 됩니다. 주님과 거리가 벌어져 있는 만큼 우리 믿음이 벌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부인하게 이르게 만드는 결과까지 된 것입니다. 한참 예수님을 가까이서 동행하면서 따라갈 때만 해도 베드로는 가까이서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 예수님의 모든 말씀들을 다 기억하면서 그분의 행하심을 보면서 존경하면서 따라하고 싶어 했고, 예수님의 바다 위를 걸으면 자기도 걷고 싶어 했을 만큼의 늘 베드로는 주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남다른 각오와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좀 앞에 보면 34절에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죽는 데까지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정말 이 베드로의 각오가 남달랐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어떤 부분에서는 베드로의 이 자신만만했던 이 각오가 오히려 그에게 넘어짐을 당하게 하기도 하죠. 이런 걸 통해 볼 때 신앙은 우리의 각오나 의지의 다짐으로만 되는 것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전적인 주님을 향한 의지, 주님의 도우심, 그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게 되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과 동행하게 만든다고 믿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각오와 의지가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자기 결심과 각오가 남달랐던 이 베드로가 어떻게 하다가 예수님을 이제는 지금 멀찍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54절에 예수님이 붙잡히시던 날 밤 베드로는 멀찍이 따라가니라 표현되어 있는 이 표현처럼 가까이서 주님과 동행하던 이 베드로, 이제는 거리를 두고 가고 있습니다. 신앙의 거리는 곧 마음의 거리입니다. 주님과의 거리입니다. 멀찍이 따라간다는 것, 주님을 사랑하지만 세상도 놓치고 싶지 않을 때에 일어나는 우리 마음의 현상들입니다. 때로는 그래서 너무 가까이서 불편한 진리보다는 때로는 약간 멀찍이서 신앙생활하는 조금 안정적인 것 같이 느껴지는 이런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너무 자녀들이 신앙에 이 수련회고 각종 수련회를 다 따라가 다니면서 너무 빠져 있는 것 같으면 애야, 신앙도 적당히 해라. 너무 빠지면 안 된다. 이런 말들이 오히려 신앙을 적당히 해야 하는 것처럼 여겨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요정이 베드로에게 묻지요. 한 여종이 베드로의 56절에 보니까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57절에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그의 입에서 모른다는 말이 세 번씩이나 나옵니다. 마음의 거리, 기도의 거리, 말씀의 거리. 멀찍이 따라가기 시작하면서 어느 순간 이렇게 주님을 모르는 부인하는 데까지 이르고 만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주님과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닙니다. 더 가까이 가는 것, 그것이 믿음의 기초요, 발걸음이요, 첫걸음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히려 거리를 두는 게 아니라 가까이서 더욱 주님과 친밀해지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게 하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다시 회복하는 시점을 보면 예수님과의 거리에 또한 달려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는 가까이서 예수님의 시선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자마자 베드로가 다시 통곡합니다. 나가서 통곡하죠. 그가 통곡은 단순한 후회한 것이 아닙니다. 돌이킴의 시작이요, 다시 가까이서 주님의 눈을 마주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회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가 멀리 있었더라면, 그래서 주님의 시선을 느끼지 못했더라면 그는 돌이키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가룟 유다처럼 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가까이 주님의 시선을 느끼게 되니까 다시 통곡하고 다시 회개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과 더욱 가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다시 회개의 길로, 회복의 길로, 은혜의 길로 나오게 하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베드로를 찾아와 말씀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더니 그래, 내 양을 먹이라. 다시 사명을 주십니다. 다시 가까이 주님을 만나게 되는 이 만남이 베드로의 인생을 다시 완전히 뒤바꿔주는, 그래서 평생 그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죽을지언정 주님의 사명을 다하게 되는, 그 부르심의 사명을 다하게 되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주님과의 거리가 얼마나 가까워 계십니까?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 우리가 얼마나 주일 성수를 잘하고 있느냐, 우리가 얼마나 종교 생활을 잘하고 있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주님과 가까이서 교제하고 있느냐, 우리는 기도할 때 얼마나 주님의 임재하심을 분명히 느끼고 있느냐, 우리는 예배할 때 나에게 속삭이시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내 심령 안에 얼마나 가까이 들리고 있느냐, 이것이 주님과의 친밀함의 거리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의 음성이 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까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의 마음이, 주님의 임재가 여러분의 삶에 깊이 깨달아져서 여러분의 삶에 큰 은혜와 축복과 회복이 모든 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